구슬이 자고 있어 지금. 열한 시랑 <laughs> 열한 시 몇 시? 열한 시에 구슬이, 어, 구슬이 지금 자고 있어. 지금 이불 덮어줬어 지금. 어, 자고 있어. <laughs> 왜 웃기냐? 호소민이 어서오세요. 귀엽지? 구슬이 지금 자, 취침 중, 취침 중. <laughs> 담요 덮어줬어. 자, 이제 나 종방할 건데. <laughs> 종방한대. 나 종방할 건데. 나 이벤트 하고 종방할게. 나 이거 오늘 만 원에 갈게. 기분이다. 만 원에 가져갈 사람. 저요해주세요. 이거 삼만 원에 팔던 거 알죠, 언니들? 송언니 알면은 슬퍼. 송언니 이거 삼만 원 주었어. 저요. 한언니. 한언니 캡처. 한언니 뭐, 한언니 당첨. 이거 송언니 이거 삼만 원 주고 샀다고 나한테. 어, 만 원 갈게. 어. 나 졸리면은 이벤트 하는 거 알지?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. 빨리 팔고 싶어. 자, 요거 한언니 드렸습니다. 어, 캐반. 그리고 또, 또 이런 거, 이게 어때? 얘 약간 디테일 좋은데 진주랑 한 대 치면 아플 것 같은.